안녕 팔로우 친구들. 안녕. <laughs> 오늘 성탄 집회 아주 잘 왔어. 자, 나는 천사야. 고마워 얘들아. 난 천사야. <laughs> 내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바로 저 남자를 도와주기 위해서야. 저 남자에게는 아주 예쁜 여자친구가 있어.
여보세요? 야, 크리스마스에 누가 남자들끼리 보내냐. 여기 여자친구 없는 흑우가 어딨다.
어, 자기야.
어, 자기야. 잠깐만, 나, 나 나중에 통화할게.
누구랑 그렇게 재밌게 통화를 해?
아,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
오빠, 이번 주에 우리 교회 새생명 축제 있는 거 알지?
응. 알지?
이번엔 진짜 같이 가는 거지?
그럼. <laughs> 어,
그래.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자.
어 그래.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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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
어, 자기야.
어, 오빠.
음.
이번, 아, 지난주에 예수님 영접기도 하고 또 이번 주에는 나랑 같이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나 너무 좋아.
그래, 나도 좋아.
이제 곧 <laughs> 이제 곧 성탄절인데 올해 성탄절은 오빠랑 같이 교회에서 보낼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아.
그래, 나도 너무 좋네. 어,
<laughs> 그럼 우리 다음 주에 교회에서 만나.
어, 그래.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예수, 예수의 탄생. 아, 모르겠다. 피곤해.
여자친구를 따라 교회에 오긴 왔는데 영 적응을 못하는 것 같지? 자, 이런 친구들을 도와주는 게 요즘 내 일이야. 이제 우리 이 남자의 꿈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 잠깐만. 자, 준비 완료됐어.
어, 자기야, 나 잔 거 아니야.
자기가 아니라 나 천사야.
나 그래, 자기는 천사지. 얼굴도 천사, 마음도 천사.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아니, 천사! 성경에 나오는 천사. 아브라함한테 나타나고 선지자들 꿈에 나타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간수들을 탁탁 잠재워서 베드로를 감옥에서 풀어준 천사.
아, 아, 제가 성경을 안 읽어서 잘 모르겠는데.
그래? 아 참 맞아. 새, 새신자지? 미안 미안.
에, 에.
암튼 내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너의 고민을 들어주기 위해서야. 너 요즘 고민 있지?
고민이야 항상 많죠. 학점, 토익, 이 코시국의 대외 활동은 어떻게 채우나, 지금이라도 주식을 시작해야 되는 건 아닌가. 난 왜 항상 이 모양인가. 아, 아,
아유, 너도 참 고민 많다. 친구야, 나 천사야. 천사한테만 털어놓을 수 있는 고민 없어?
제가 사실 여자친구를 따라서 교회에 왔거든요. 그래서 뭐 얼떨결에 영접 기도도 하고 뭐 새신자 등록도 하고 막 교회 새싹 아무튼 뭐 그런 게 됐는데, 아니 솔직히 저는 뭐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진짜 믿는다는 게 어떤 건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맞나 싶고요. 아니 일단 여자친구는 좋아하는데 솔직히 저는 일요일 아침 되면 뭐 좀 더 자던가 아니면 데이트를 하던가 하다못해 공부를 하는 게 좀 더 알차게 시간을 보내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뭐 성탄절이 돼서 사람들이 기쁘다고는 하는데 신이 인간이 돼서 다시 태어난, 어우 뭐 좀 오글거리고 그러지 않아요? 전 좀 그렇던데.
와, 그럼 내가 성탄절이 뭔지 가르쳐 줄게. 자, 성탄절은 아기 예수가 태어나신 날. 아기 예수가 태어나려면 먼저 부모님의 러브스토리가 있어야겠지? 마리아랑 요셉은 서로 약혼한 사이였어. 받아줘! 받아줘! 어느 날 마리아가 기도하던 중에 천사가 나타났어. 기뻐하라, 은혜 입은 자여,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두려워하지 마, 마리아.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단다. 이제 네가 임신해서 아들을 낳을 거야. 그러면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그는 위대한 이가 될 것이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란다.
하지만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죠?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느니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능력이 너를 감싸주실 거야. 그 능력으로 태어나실 거룩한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란다.
저는 주의 종이니 주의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리아가 이, 이, 임신을? 우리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아, 같이 밤을 보내지도 않았잖아. 마리아에게 다른 남자가 있나? 그걸 속여 나랑 약혼을? 아니, 약혼한 후에 다른 남자를? 아, 안 돼, 마리아. 나로는 부족했던 거야. 이 일이 소문이 나면 마리아는 고개 들고 못 살 거야. 그렇다고 결혼을 할 수도 없으니 그냥 조용히 파혼해야겠다. 사람에게로 가겠지. <laughs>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이는 것을 주저하지 말아라. 그가 임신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뜻이다.
마리아, 나와 결혼해요. 그리고 같이 내 고향 베들레헴으로 갑시다.
네, 좋아요.
아이고, 여기 손님 왜 이렇게 많노?
아니 근데 왜 베들레헴으로 가는 거예요?
아, 그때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로마 왕이 인구 조사한다고 사람들 다 고향으로 가라 그랬거든.
아,
어, 저기 손님 온다.
조금만 더 힘내요. 거의 다 왔어요. 하, 빨리 빈방을 찾아야 하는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저 혹시 빈방 있나요?
없는데. 그 호적 조사한다고 사람들이 떼고 몰려와가 방 다 찼어요.
아, 아기가 곧 나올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안 될까요? 작은 방이라도, 아니 작은 창고라도 없을까요?
아, 그, 그러면 이 마구간이라도 쓰실래요? 아, 이게 좀 냄새는 나겠지만 지푸라기라도 깔아놔서 하룻밤 지냈는데 문제 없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자짝으로.
야, 야, 그 아감살 천 준비해라. 아 나온다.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그냥 이렇게 마구간에서 아기가 태어나는 거예요?
어, 애 나올 시간 다 됐어.
아니 잠깐만요. 그러니까 그냥 아기가 태어난다고요? 이게 뭐예요?
그래, 곧 마구간에서 아기가 태어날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너무 특별하지 않잖아요. 아니 신의 아들이 태어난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 태어난다 하지만 그렇게 가슴 웅장하게 만들어 놓고는 그냥 마구간에서 아기가 태어나는 거잖아요.
성령으로 잉태된 아기가 태어나는 거야. 하나님이 인간이 돼서 참빛이 세상에 오시는 거라고. 와우! 와우!
와우.
자, 이날 아기 예수의 탄생을 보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린 사람들이 있었어. 그 사람들을 보면 이해가 좀 될 거야.
누군데요?
양을 치는 목자.
어이, 아. 야, 오늘 밤엔 다 별들도 높이 떴고 아유, 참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으려나?
매,
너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매,
오, 베들레헴 작은 골 너 잠들었느냐? 밤하늘 별만 빛나고 잠잠히 있으니 저 놀라운 빛 지금 캄캄한 이 밤에 온 하늘 두루 비춘 줄 너 어찌 모르냐.
아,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오늘 구주간 하신다고?
아, 그 선지자들이 예언하셨던 유대의 왕이 나오시려나 보. 우리 어서 가서 확인해 봅시다.
어, 가봅시다.
네.
네.
잠깐만요. 전 여기가 제일 이해가 안 돼요.
네.
아, 양은 좀 그만하시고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면 평화로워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오셨다고는 하지만 이 세상은 평화롭지 않잖아요. 코로나가 끝났어요? 제가 취업을 했나요? 아니 뭐 제 걱정이 없어졌나요? 전 여전히 불안하다고요.
그분이 주시는 평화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누리는 평화야. 구원. 거기서부터 모든 게 달라지지. 지금 이 상황 속에 있는 네가 달라지는 거야.
그건 진짜로 믿는 사람한테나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제 여자친구 같은, 아니 그래요, 그렇다고 칩시다. 그래도 결국 달라지는 건 없었잖아요. 제 여자친구도 아직 취업 못했어요. 진짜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믿는다고 진짜 평화로워지는 건지.
그래, 그 여자친구, 네 여자친구를 한번 생각해봐. 걔가, 걔도 취업 때문에 불안해하는 것 같니?
아니요, 걔는 그런 거 같진 않던데.
그 아이도 예수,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남으로 평화를 누리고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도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는 거지.
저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너 영접기도 했다고 했지.
아니, 근데 그건 여자친구 따라 얼떨결에 그냥 한 거라.
그걸 어떨결에 했던, 그냥 했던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셨어. 그 작은 믿음, 그 작은 소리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당신의 역사를 너에게 시작하실 거야. 하나님의 역사는 이미 시작됐어. 지금 내가 너와 함께 있잖아. 네 마음속에 예수님이라는 물음표가 찍혔다면 그때부터 보이지 않는 모든 게 달라지는 거야. 보이지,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났으니 이제 너도 느낄 수 있을 거야.
예수님이 저에게 무엇을 해주셨는데요?
너의 죄도 씻어주셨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자, 우리 이제 예수님을 경배하러 가볼까?
오빠! 지금 자는 거 아니지?
어, 아니야.
아, 지금 설교 다 끝났어.
어.
이제 찬양 시간이야. 같이 찬양하자.
그래.
시작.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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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 마이크 갖고 내려가세요.